빨리 만나고 빨리 헤어질 수 있다고.
빨리빨리 한국말은 빨리빨리 해요. 핀란드는 무조건 가야 돼가지고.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중이라 연락하는 거 그건 필수고.
아, 뭐 문자 보낼 수 있는 거.
옛날에 안 됐었어. 옛날에 편지였지.
느끼는 거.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하게 아세요? 직접 편지랑 사진 보내준 적 있어요?
한국 분이 짱.
한번 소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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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 소리 질러요. 하나, 둘, 셋. 아! 그래야 좀 신나요.
그냥 소리 질러.
아, 그래야 좀 신나요. 제 스타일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MC 독일에서 온 한국 산지 2년차 에밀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오늘은 얘기 나눈 거는 한국 남자랑 한국 여자에 대해 얘기 나눌 건데 일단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영국에서 온 몰리라고 합니다.
저 프랑스인 수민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사샤라고 하고 우크라이나에서 왔고 한국에서 산 지 6년?
오,
제일 <laughs> 오래되지 않았어요.
오. 아, 그리고 저는 핀란드에서 온 율리아라고 하고요. 저는 다 합치면 한 9년 됐어요.
9년이요.
한국에서 저는.
오.
나이 다 어떻게 되세요? 저는 94.
94년생, 30살.
아, 왜 이렇게 더 어려 보여요?
저 99년생.
99년생? 오케이, 오케이.
99년생, 와.
저는 02년생.
02?
오.
와, 저는 00.
네?
언니라고 불러.
여기 왕 언니들, 여기는 막내.
<laughs> 맞아요. 우리 오케이 오케이.
한국 오기 전에 한국에 대한 생각 어떻어요? 어떤 이미지 있었어요?
저는 처음에 2010년에 왔기 때문에 그 전에는 솔직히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때는 여행으로 왔는데 뭔가 한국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거의 핀란드에서 그냥 북한 정도 알고 삼성 막 이런 거는 있다고 알았는데 처음에 여행으로 왔으니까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쇼핑도 너무 이제 싸게 되게 많이 할 수 있고 그랬으니까 되게 좋았는데, 아, 지금도 좋지만 <laughs> 고등학교 때 교환학생으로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1년 동안 학교 다니면서 재밌고 좋은 점도 있지만 또 이제 한국 사회에서 좀 힘들고 빡센 포인트도 있다 느껴졌죠.
한국의 첫 번째 소개는 한식이었습니다.
한식?
<laughs> 네.
아,
그 영국에서 먹었던 한식이요?
네, 고등학교 친구가 한국 사람이었고 고등학교 때 그 친구 집에 가서 어머니가 해준
아, 처음부터 엄마
아,
그 집밥,
밥부터 먹었네요.
아이고,
그때 한식이 인기가 많이 없었어요, 영국에도.
그치.
그래서 먹어봤을 때 이게 뭐야?
음.
<laughs> 너무 맛있는데?
신세계였죠, 신세계.
<laughs> 진짜,
<laughs>
아, 신세계죠.
어.
그러다가 나중에 한국에 오게 됐을 때, 아, 네네.
K-pop, K-드라마 이런 거 아니고 친구 초대해서 이렇게.
처음으로, 네, 맞아요. 처음으로 그냥 워킹홀리데이로 왔는데 <laughs> 자연스럽게.
음. 아, 그치. 원래는
아,
<laughs>
한국에 오면 이제 그냥 돈 있게 되는.
원래 뭐 이제 시작이다, 그때는.
<laughs> 어, 그쵸.
네.
그럼 수민 씨 어땠어요?
저는 프랑스에서 연인들이랑 일했는데 갑자기 K-pop 아이돌 콘서트 갔다 오고 백스테이지에서 아이돌들이랑 얘기하고 그때부터 관심이 있어요.
와, 진짜 그니까요.
좋겠다. <laughs> 백스테이지부터 가는 거는 너무.
와, 진짜 K-pop 좋아하는 분들은 꿈꾸는 거 바로 느꼈네요.
저 일 때문에.
사샤 씨는요?
근데 한국에 되게 우연히 왔는데 원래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약간 중국이랑 한국 많이 헷갈리고 한국에서 어떤 거 있는지 사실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음.
그때 학과에서 이제 한국이랑 교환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렇게 우연히 여기 오게 됐어요.
오.
그때는 이제 처음으로 한국 어떤 나라인지 알게 되었어요.
어.
그럼 생각은 어떻게 바꿨어요? 오기 전이랑 이제 산 다음에.
살기 편한 나라인 것 같아요.
음.
처음에 너무 익숙하지 않은 게 너무 많았지만 이젠 살면서 한국 생활 많이 좋아해졌고 이제 익숙해졌어요.
그리고 약간 그 뭐지? 원래는 이제 서울 같은 도시는 되게 대도시잖아요. 그래서 되게 사람도 많고 인구도 많으니까 집이 되게 비싼 약간 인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비싸긴 해요. 비싸긴 한데 살려면. 근데 월세나 이런 거는 생각보다 좀 저렴하게 찾을 수도 있다는 약간 그런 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율리아 말한 것처럼 대도시라서 사람들이 너무 각자 살 것 같은데 제가 사는 동네에서 카페 사장님이나 식당 뭐 사장님 아니면 길에서 일하는 아저씨 아줌마들은 정이 있어요. 막 얘기 잘 나눌 수 있고.
어, 맞아.
그건 너무 궁금해요. 다른 얘기인데 2002년생이잖아요.
네.
2002년생인데 4년 살게 되고 엄마가 뭐라고 했어요?
네.
<laughs> 아니 18살 때 갑자기 한국으로 도망가고.
<laughs> 아니, 고등학교 끝나고 꼭 여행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원래 친구랑 같이 왔는데 혼자 가는 것보다 같이 가는 거 낫지 않을까 해서 제가 갔을 때 좀 다행이라고 가서 많이 배우고 다른 문화 배웠으면
음, 음,
엄마 진짜 아까 정의도 되게 이렇게 한국 살면서 뭐 들었고 정의도 뭔지 알았고 그래서 사람 되게 중요하잖아요.
좋겠다고.
이렇게 살면서. 그럼 한국 오기 전에 온 다음에 한국 남자 여자에 대한 생각 어떻게 바꿨었나요?
음,
한국에 같이 온 친구 한국 사람이어서 like
음.
위험 워닝.
warning
아,
<laughs>
해줬어요.
경고? 경고?
<laughs> 네, 그거 한국 남자 조심하라고. <laughs>
아,
근데 어떤 점 때문에 친구?
빨리 만나고 빨리 헤어질 수 있다고.
음,
연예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다고 하다가 다음 날에 쉽게 헤어질 수 있다고. 그런 문화가 있다고.
빠르죠.
아무래도
빨리빨리, 한국 문화는 빨리빨리 해요.
실제로 어땠어요? 이제 한국 남자도 만나보고.
한국 남자랑 딱 한 번만 만났는데 쉽게 헤어졌어요.
그럼 친구 말이 맞네요. <laughs> 야스민 씨 어떻어요?
우리는 엄청 로맨틱 나라인데 근데 다 솔직히 말해요.
아,
약간 갑자기 사랑해요 이렇게 말 안 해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럼
솔직히 그 no go죠. 하면 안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라마랑 뭐 케이팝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보이는 이미지가 너무 솔직히 너무 완벽하잖아요.
음. 아, 그럼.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하고 잘생겼고, 그래서 뭔가 한국 12살이었잖아요. 아기 때. <laughs> 아기 때 왔는데 그래서 상상이 뭔가 아, 한국 남자들 다 그럴까 생각했는데 뭐 현실은 그냥 다 사람이죠.
어, 어. 일단 핀란드 사람들 원래는 좀 무뚝뚝하고 표현이 별로 없고 솔직하고 뭐 스몰 토크 같은 거는 안 해요.
음,
왜냐면 쓸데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한국은 약간 인사처럼 항상 뭐 밥 먹었어요 하고 약간 이런 되게 이런저런 얘기를 잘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일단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한국에서 되게 사람들이 남자나 여자는 상대방을 되게 챙겨주려고 하는 약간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핀란드 사람을 되게
어.
응,
개인주의가 심해가지고 초콜릿이나 이런 거 사면 내가 샀으니까 내가 먹을 거야.
응,
이거 내가 너한테 왜 줘야 돼? 근데 이제 한국에서 또 이제 그거를 되게 기분 나빠하고 아, 나를 왜 생각 안 해주나. 그래서 한국 사람 볼 때는 우리가 조금 약간 이기적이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이제는 조금 저도 배워.
맞아요.
약간 처음엔 왔을 때 되게 놀라운 부분은 남자든 여자든 자기 관리 진짜 잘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옷 엄청 패션 있게 입고, 우크라이나에서 남자들이 좀 센 이미지 있어요.
비비크림도 바르고.
화장 절대 하면 안 되고 하루에 한 번 세수하면 벌써 엄청 대박이에요.
음. 자기 관리 엄청 하는
<laughs>
다 비누 쓰잖아요.
거지.
비누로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해결하게 되는 거죠.
근데 한국에서 보니까 특히 젊은 남자들이 요즘 막 비비크림 같이 바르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맞아.
여러분도 이렇게 한국에서 처음 보는 한국 사람들의 행동들 있었어요?
있어요. 네, 그거 일단 시간과 장소 상관없이 스트레칭 하는 거. 그러니까 어딜 가든 갑자기
아, 맞아요.
막 다리 스트레칭도 하고 이거는 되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시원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근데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저도 그 비행기에서 처음 봤을 때,
음,
응.
맞아, 맞아.
한국 가는 비행기에서 봤을 때는 오, 신기하다. 근데 되게
아, 영상 있잖아요. 영상.
이거 스트레칭하는 거?
이게 네.
비행기에서 영상 나와요.
봤어요. 도착할 때 영상을 곧 도착할 테니 이런 스트레칭 같이 하십시오.
응, 응.
아, 아,
나와요. 비행기에서.
아, 비행기에서 안에서. 맞네요. 맞아요, 맞아요.
아, 아, 나왔어요?
저 그거 까먹었어요.
저 맨날 잠자고 있어.
또 다른 거 있었나요?
다른가?
엘리베이터에 들어갈 때 문 닫는 버튼을 누르는 거.
응.
맞아요. 그거 유럽에서 없죠.
너무 그죠? 버튼을 없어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있어도 안 되잖아요.
네.
출장으로 이제 핀란드에 갔는데 버튼이 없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너무 <laughs> 너무 답답하죠.
아, 이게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요.
<laughs> 완전 공감해.
그래서 저 완전 공감.
응, 응.
그럼 사샤 씨는요?
인사법 되게 신기했어요. 어쨌든 인사하면 허리를 구부리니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이런 것 되게 익숙해져서 이제 우크라이나 돌아갔을 때 부모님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부모님 저를 보고 되게 이상하게 왜?
그냥
왜냐면 사실 이런 인사 방법은 약간 유럽에서 조금 노예들이 주인한테 하는 약간 행동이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한테 그렇게 하면 조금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한국 식당에서 처음 보는 약간 신기한 점이 뭐 있었어요?
반찬.
반찬, 아, 그쵸.
음.
내가 돈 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laughs> 더 주지 말라고 이게 <laughs> 우리가 주문한 거 아닌데 근데 검찰
물도 공짜잖아요.
약간
맞아요.
반찬.
셀프 엄청 편해요.
아, 편하다고
셀프.
가끔 프랑스에서 이런 거 할 수 없어요.
생각해요?
<laughs> 사람들이 그냥 다 이렇게.
아,
저는 서버들이 그 부르는 거 저기요, 여기요 이런
음,
아,
음.
거 아직도 못해요, 잘.
이것도 있잖아요.
<laughs> 쑥스럽지.
그 벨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영국에서는 부르면 너무 예의가 없다고
아, 그쵸.
아, 그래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영국에서 어떻게 봐요?
눈치로.
아, 눈치?
눈치?
눈치, 맞아요.
그쵸.
독일도 똑같아요.
어.
맞아요.
일단 잡아야 돼요, 눈으로.
아, 그러게. 어, 핀란드도 똑같네. 생각.
그러니까 유럽 쪽으로 우크라이나도 똑같아요.
네.
프랑스도?
프랑스
어.
프랑스 아니에요?
약간 garçon 이렇게.
아, 그거 많이 들었어요.
아.
강소 이런 거. 먹는 거는 유럽에서 저희가 뭐 포크랑 나이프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아, 그쵸.
그거는 근데 벌써 알았던 거라서 막 엄청 신기하지는 않았는데 냉면 처음에 이제 먹어야 한다고 하니까 여행할 때
음,
아,
그래서 시켰는데 가위를 주고 뭐 이것저것 주는데 이게 <laughs> 도대체 어떻게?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친구랑 그냥 위에서 있는 그 오이 뭐 계란이랑 고기 이만큼 먹고 아 이게 누들 이게 전혀 못 먹겠더라고. 그래서 도망갔어요. 도망갔는데 아주머니가 왔는데 아 우리가 뭐 가르쳐 줄게요.
네.
근데 그때는 너무 쑥스럽고 이제 민망해가지고 그냥 아니요 괜찮아요. It's okay.
네, 아까 그 가위라고 했잖아요.
어.
근데 유럽에서 절대 가위로 뭐 하지 않잖아요. 가위.
저 계속 써요. <laughs> 필요해요. 이렇게 이만큼 먹으면 좋아요. 편해요. 프랑스에서도 이렇게 바나나 이런.
그럼 프랑스는 원래도 가위를 써요?
보통 그냥 나이프.
그럼 멀리 씨는요, 뭐 신기한 거 있어요?
음.
식당에서?
사람들이 밥 먹고 바로 가잖아요.
음.
아, 빨리 먹고 빨리 가기.
네, 유럽에서는 오랫동안 얘기하고 계산할 때도 거의 15분 정도 걸릴 때가 있어요.
아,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너무 신기했어요. 한 음식으로 다리가 안 옮겼는데 음식은 약간 한 3개 먹게 되는 느낌이요. 뭐 닭갈비 먹었다가 이제 볶음밥도 먹고 막국수도 먹고 약간 누룽지도 먹고 이런 식으로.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자리가 안 옮겼는데 이제 뭔가 계속 나타나요. 그래서 진짜 배부를 때 진짜 와, 엄청 배부를 때까지 먹을 수 있는 거 되게 신기했어요.
<laughs>
여기 약간 팁 문화 없는 것도 조금 신기했어요. 처음엔 한국 왔을 때 팁 문화 없는 거 몰랐는데 테이블에다가 돈 두고 갔는데 직원 오히려 저를 막 따라와서 돈 주더라고요. 필요 없다고.
어, 그쵸.
우크라이나에서 팁 넣으면 어쨌든 직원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그런 거 오히려 조금 싫어하더라고요.
아까 이제 여러 가지 문화 얘기했잖아요. 그럼 그 중에 이제 가장 심쿵했던 거 있었어요?
그 뭐지? 길 가다가 있잖아요. 한국에서 항상 이제 남자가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자동차적으로 말고 이게
이게 아,
어, 맞아.
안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걸어가는 거 왜 심쿵한지 모르겠는데 되게 심쿵.
친구라도 약간 남자친구 아니라 그냥 남사친.
그러니까 남사친이라도 이렇게 남사친들도 되게 좀 예의가 좋고 빠르더라고요.
택시에 들어올 때 사진 찍거나 그 메모해 놓는 거 네.
아, 아니면 보는 거 어떻게 가고
그러니까
네, 아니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 잘 들어가냐고 그런 문자를
있는지.
맞아, 맞아.
어,
받았을 때 너무 좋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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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영국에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서.
약간 한국 사람들이 되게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어디 아프다고 하면 바로 막 약 사다 주고
어,
어, 맞아요.
아니면 없다고 하면 그거 많이 주더라고요. 약간 확실히 상대방에 대해서 조금 배려가 많고 계속 도와주려고 하니까 되게 기분 좋았고 마음 되게 따뜻했어요.
음, 음,
그거.
음,
저번 주 회식하고 있었는데 제가 삼겹살 너무 많이 먹었는데 우리 매니저가 편의점 갔다 와서 이렇게 배 약
음. 그
아, 소화 잘
아,
소화제.
되는 약.
네, 네, 약 줬어요.
아, 어. 그러니까 그런 약간, 되게
이런 그런 거, 네.
약간
사소한 거를 잘 챙겨주고.
이거 심쿵 얘기할 때는 이제 남자도 <laughs> 떠오르는데 신기한 거 있잖아요. 한국 문화에서 이렇게 군대에 가야 되는 거.
그렇죠.
혹시 이제 각자 나라에서 이렇게 군대 가야 되는지 아니면 가고 싶으면 가도 되는지 어떻게 되고 있어요?
핀란드는 무조건 가야 돼가지고.
진짜요?
음,
우리는 어쩔 수 없지. 우리 위치를 위험성이 있는 약간 위치다
음.
진짜요?
보니까 저희는 무조건 남자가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
몇 년 가요? 만약에?
근데 솔직히 요즘은 많이 짧아졌어요. 저희도 요즘은 제일 짧은 시간이 한 6개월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한국에 비해는 짧지만 그래도 무조건 가야 되는 이제
오,
몰랐어요.
그런 거죠.
진짜 신기해.
프랑스 옛날에 한 달?
<laughs>
<laughs> 네, 지금은 없어요.
한 달 가면은 뭐 배워요?
근데 그거를 약간 시티즌 서비스처럼.
아, 경찰이나 뭐 이런 느낌?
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네,
CPR.
아, CPR 이런 거는
CPR 이런 거, 네, 그냥 세이프티.
음,
그냥 사람 챙겨주는 거 이런 거 좀
네,
아,
기본적인 거 좀.
네네네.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중이라 군대 가는 거 그건 필수고.
아, 뭐 그렇죠.
약간 전쟁 전에는 필수는 아니었지만 지금 어쨌든 남자들 필요하니까
그치.
음,
음,
다들 무조건 가요.
가족 중에 누가 갔다 온 분이 있나요?
다행히 아직 아는 사람 중에서 갔다 온 사람 없는데 약간 먼 친구들
음,
음, 음,
조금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한 번 가면 돌아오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사사 씨는 직접 훈련 받아봤어요?
전 못 하고 있어요.
어.
나라가 지금 상황이 위험하다 보니까 저와 저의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잠깐이라도 훈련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독일에서는 군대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가고 싶을 때는 가는 거고 안 가고 싶은 사람은 이제 안 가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우크라이나 그 상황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러 갔기도 했고요.
그치, 그치.
네.
영국은 독일이랑 비슷해요. 그 선택이에요.
음,
맞아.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
가고 싶으면 가고 꼭 가야 되는 상황이 아니에요.
음. 그쵸, 그쵸. 한국에서 이제 군대가 좀 길잖아요. 많은 친구들한테 이제 남자친구를 기다려야 된 약간 그런 경험도 있었다고 들었는데 혹시 있어요?
상황이
그런
없어요.
저는 없어요.
<laughs> 친구도
<laughs>
친구들도 안 가다.
없어요?
네, 없었어요.
친구는 저 있었어요. 몇 명. 근데 생각보다 친구라서 이제 시간 빨리 <laughs> 아니 약간 아니 약간 뭔가 먼 친구들 있어요.
별로 보고 싶지 않았구나.
그런 친구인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진짜 가까운 친구 아니면은 시간 되게 빨리 이렇게 지나가기도 하고.
어, 어. 어, 그쵸.
저도 있는데 기다렸으니까 다들 결혼했어요.
아,
아, 그러니까 군대 있는 동안
아,
약간 기다리면 결혼해야 돼요.
기다려주니까 이제
이렇게.
저 그거 되게 신기했어요. 문자 보낼 수 있는 거.
옛날에 안 됐었어.
죄송해요. 여기 9년 차랑 2년 차는 달라요. <laughs> 느끼는 거.
옛날에 편지였지.
아, 그쵸. 편지도 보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하게 아세요?
아,
직접 편지랑 사진 보내줘 본 적 있어요?
그 뭐지? 아쉽게도 그 군대 가기 전에 헤어졌기 때문에 아 그거는 없지만 근데 친구가 사실 기다렸어요, 남친구를.
오.
2년 동안 기다리고 나서 헤어졌어요. 결혼을 안 하더라고요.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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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지 않아요? 아, 할 말이 없구나.
아, 그러니까 약간 남자분들이 이제 군대 갔다 오잖아요.
그래,
가기 전이랑 갔다 온 다음에 어떻게 달라진 것 같아요?
일단 운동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헬스를 계속 이제 군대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랬다가 돌아올 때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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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성격은요?
돈 많이 먹어요.
술 많이 먹어요? 갔다 왔으니까.
엄청.
멘탈적으로 조금 세지는 느낌?
남자들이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약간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이런 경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거는 아무리 시간 지나도 계속 막 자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이제 남자들끼리 군대 얘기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여자로 이제 안 갔다 왔으니까 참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너무 뭐 옛날에 2년 동안 요즘엔 1년 반 동안 갔다 오는 거는 뭔가 자기 나라, 자기 인생 더 책임감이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확실히 인내심이든 참을성이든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제 남자 되는 그런 시간.
시간. <laughs>
<laughs> 과정.
상남자.
진짜 군대 안 갔다 온 남자랑 군대 갔다 온 남자 누구한테 더 끌릴 것 같아요?
한국 군인 짱. 음.
마음이?
개인적으로는 좋은 이유 없이 안 갔다면, 핑계를 대고 안 갔으면 그거는 조금 남자로서 그렇게 많이 끌리지 않을 것 같은데 당연히 아무래도 갔다 온 남자한테 조금 더 끌리지 않을까 싶어요.
가면 경험 더 많을 수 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당연히 갔다 오면 조금 경험 많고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만약에 안 갔다 왔다고 해도 별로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
음,
네, 저도 약간 군대에서 운동 루틴과 이런 좀 좋아요.
음,
저 개인적으로 군대 살짝 체험해봤어요. 밤에 새벽에 훈련했고 몇 시간 동안. 그리고 그때 뽀글이 먹었어요. 뽀글이 라면이고 군대에서 먹은 라면. 확실히 진짜 너무 힘들었고 그래서 그거 해봤으니까 뭔가 군대 갔다 오신 분들한테 확실히 리스펙 생겼고 대단하시다고 생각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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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쉽지 않아요. 저랑 같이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분은 계신가요?
저요.
저도 해볼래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왜? 저기 멀리시요?
약간 여기는 고민이.
왜요?
캠핑 한국에서만 해봤는데 벌레가 너무 많아서 너무 무서워.
어,
아니.
여름에 안 돼요.
비니까 벌레 잡을 수 없어요.
그럼 저도 해볼래요.
오케이, 좋아요.
네.
일단 다들 약속하죠.
아이, 그럼.
오케이.
아유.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이거 다 증거 있으니까 다음에 제가 연락할 때는 무시하지 마시고 이 영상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럼 우리 이렇게 오늘 한국 사람에 대해 얘기해봤잖아요. 한국 사람의 매력 딱 한마디만 뭐라고 생각해요? 한 번씩 하면은.
배려? 배려심?
서운한.
간식.
안식.
한식, 한식. 그냥 한식으로.
안식으로 시작하고 그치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한국 각자의 경험에 대해 얘기해봤는데요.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